안녕하세요. 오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에게 모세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었을까요? 그런데 그 모세조차 감당하지 못했던 민족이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이었습니다. 모세도 그만 도중하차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죽고 모세와 비교할 수도 없는 자신이 이 민족을 이끌고 가나안에 들어가야 한다고 하니 여호수아만큼 인생이 다급하고 절박했던 사람이 어디 있었을까요? 그들은 이제 가나안을 정복해야 했습니다. 그것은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한 것과는 달랐습니다. 광야에서는 살아남기만 하면 됐지만 일곱 족속이 시퍼렇게 살아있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면 전쟁을 해야 했습니다. 또 전쟁만 해서 될 일도 아니었습니다. 이 수백만의 노숙자 군단을 데리고 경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또 거기다가 국가를 건설하려면 적어도 정치적 안목이 있어야 했습니다. 여호수아라는 이 지도자 한 사람 안에 최소한 정치학, 경제학, 그리고 군사학적인 준비까지 되어야만 하는 다급한 현실이었습니다. 믿음으로 믿습니다 해서 될 일이 아니고 가나안에 들어가자마자 닥칠 현실이었습니다. 더욱이 모세에게 그랬던 것처럼 수틀리면 여호수아를 불러대고 돌로 치려고 할 반역의 백성들과 함께였습니다. 여호수아는 무슨 능력으로 어떻게 이 일을 할 수 있었을까요? 여호수아가 얼마나 심적 부담을 많이 느꼈을지 주님이 하신 말씀만 봐도 짐작이 됩니다. 주님도 여호수아에게 이 어려운 일을 맡겨놓으시고 좀 미안하셨는지 계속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라고 하십니다. 몇 번이나 반복하십니다. 얼마나 떨리고 얼마나 두렵고 얼마나 불가능한 일인지 상상만 해도 알 수 있습니다. 그때 주님은 인간 모세에게 주목하지 마라. 모세가 잘나서가 아니라 내가 모세와 함께하였던 것이 비밀이다. 모세와 함께했던 내가 너와 함께하면 모세를 통해 했던 일 너를 통해서도 할 수 있다 라고 하시고 또 말씀하시기를 너에게 경제학 이론, 정치학 이론, 군사적인 실력 이런 것이 필요한 게 아니다 라고 말하시며 이렇게 다급한 현실을 앞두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주님은 현찰 하나 안 주시고 다만 말씀만 하십니다. 이런 다급하고 기가 막힌 현실에서 주님이 하시는 말씀은 다른 말씀이 아니라 주야로 율법을 묵상하고 그 율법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중에 여호수아보다 더 바쁜 사람이 있을까요? 그는 들어앉아 성경을 연구할 사람이 아니라 칼과 창이 난무하는 전쟁터에 나가 싸워야 하는 현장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주님은 오직 말씀만 따라 나아가라고 하십니다. 밤낮으로 율법을 묵상하고 기록한 원리대로 행하기만 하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평탄하지 않은 길도 내가 평탄하게 할 것이며 형통하게 할 것이다. 우리는 우리 경험으로 평탄한 길을 찾느라 애씁니다. 하지만 아무리 길이 평탄해도 가다가 고꾸라지고 넘어지고 졸고 실수하면 평탄한 길에서도 망하는 법입니다. 반대로 아무리 어렵고 평탄하지 않은 길이라도 주님이 평탄하게 하시면 평탄하게 되고 형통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평탄하게 하고 이기게 하는 모든 일은 내가 할 일이다. 너는 오직 진리에만 마음을 쓰고 내 사인에 집중하여 내 말씀이 가라는 만큼 가고 멈추라면 멈춰라. 그러면 그 이상은 내가 할 것이다. 이것이 바로 능력 이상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님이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말씀이 없이는 수많은 방법이 난무해도 능력이 나타날 수가 없습니다. 삶이 버겁고 힘들수록 우리는 말씀에 더욱 집중해야 합니다. 오직 진리만이 우리의 삶을 보장해주며 견인해줄 수 있는 것을 경험하는 우리가 되길 기대합니다.